안녕하세요, 북리지입니다. 네, 오늘은 Scarf Seam이라는 거에 대해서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나온 슬라이서 기능 중 가장 핫한 소식이 바로 여기 보이는 Scarf Seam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Scarf Seam이라는 걸 통해서 출력을 해보면 저도 깜짝 놀랄 만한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은 기존 일반 seam 형태로 해서 출력한 결과물이고요. 네, 오른쪽이 Scarf Seam을 사용한 결과물입니다. 에프디엠 프린터에 있어서 seam이라고 하는 것은 없앨 수 없다 라고 하는 게 기본 정설이었고, 각이 져 있거나 모서리가 있는 곳에는 모서리 쪽으로 최대한 이 연결된 부분이 티가 안 나도록 하는 정책을 사용했었는데요. 그러나 지금 출력한 것 같이 레이어상의 모든 위치가 다 곡면으로 이루어진 이런 형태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seam을 보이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랬던 얘가 Scarf Seam을 통해서 이렇게 바뀐 것이죠. 근데 완전히 seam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사실 seam이 보이긴 합니다. 좀 확대를 해보니까요. 왼쪽이 기존이었다면 오른쪽이 Scarf Seam을 이용한 형태인데요. 보시면 약간 티가 나죠. 네, 확대를 해보면 티가 나지만 언뜻 보면 크게 도드라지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좀 다른 사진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보이는데요. 빛에 의해서 구분이 되는 여기 선, 이 부분이 바로 Scarf Seam을 이용한 실제 seam의 위치입니다. 그런데 이것과 비교해 봤을 때 정말 많이 줄어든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정면에서 봤을 때 요런 느낌이고요. 또 요렇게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출력이 가능하게 한 슬라이서 기술, 그리고 Scarf Seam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이렇게 출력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을 다운받아서 설정을 해줘야 될지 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carf joint라고 하는 것을 잠시 소개해 드리면요. 목공 같은 곳에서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냥 나무를 수직으로 해서 딱 잘라서 붙이는 것보다 사선으로 해서 붙이게 되면 부착 면적이 넓어지는 이런 형태 때문에 이런 scarf joint를 사용한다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에프디엠 쓰리디 프린터에서 슬라이싱이 실제로 목재를 이어 붙일 때 하는 것처럼 이렇게 경사면을 줘서 연결하면 어떨까, 이런 아이디어를 썼던 것입니다. 지금 제가 출력한 이 출력물 같은 경우는 모서리가 없기 때문에 어딘가에는 seam이 눈에 보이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슬라이싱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현재 여기에 있는 하얀색 이 위치가 seam 부분인데요. 이번 레이어에서 출력이 시작되면 이거는 안쪽부터 출력이 되는 방식인데, 출력이 돼서 외벽을 출력하게 되면 이렇게 시작점이 있고, 그리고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와서 붙는 부분이 있죠. 이 붙는 부분이 에프디엠에서는 어쩔 수 없이 생길 수밖에 없다 라고 해서 이 붙는 부분의 위치에 압출량을 조절한다거나 아니면 이 부분의 형태를 갖다가 나비 형태로 안쪽으로 꼬우면서 접합해서 튀어나온 것을 예방하는 뭐 그 정도까지는 했습니다.
혹은 이것을 뭐 각이진 이런 데서는 안쪽으로 움푹 들어가 있는 부분에다가 seam을 위치시킨다거나, 뭐 기능 중에 하나로는 이렇게 한 곳으로 몰지 않고요, 랜덤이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여기저기 seam의 위치를 흩뿌려 놓음으로써 특정 위치에 한 줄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조금 낫지 않겠는가 라고 하는데, 실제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 아실 거예요. 여기저기 곰보처럼 흠집이 막 나 있는 모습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seam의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라고 감수하고 간다 생각했는데, 야, 이번에 Scarf Seam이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서 상당 부분 이 seam을 감출 수 있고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나왔습니다. 현재 이 버전이 나온 것은 Orca Slicer에서 나온 기능인데요. 과거에 Tree Support라고 하는 것이 오픈소스 slicer 중에 하나인 큐라에서 처음 시작을 해서 Prusa Slicer라든지 지금 뱀부 스튜디오, 뭐 Orca Slicer 이런 데 다 확산이 됐던 것처럼 이 Scarf Seam이라고 하는 기능도 다른 slicer에서도 바로 가져와서 기능을 만들지 않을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설치해서 사용하고 있는 Orca Slicer라고 하는 것은 Bambu Slicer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졌는데, 유아이라든지 또 기본 기능, 그리고 이렇게 홈을 눌러봤을 때 Bambulab의 프린터와 아무 이질감 없이 연결되는 걸 봐서도 Bambu Studio와 형제 slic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메뉴 구성이라든지 메뉴 항목까지도 거의 같고요. Orca Slicer에서 독자적으로 또 개발한 기능 같은 경우는 또 Bambu Studio가 그걸 베껴서 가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뿐이지 둘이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발전해 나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Orca Slicer가 지금 생소하신 분이라면 제가 올려놓은 뱀부스튜디오 강좌가 있으니 그거를 참고하셔서 한번 보시면 Orca Slicer에서도 손쉽게 적응하시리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Scarf Seam 기능이 들어가 있는 Orca Slicer 다운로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carf Seam을 찾기 위해서는 일단은 Orca Slicer로 검색을 하시고요. 여기 보면 소프트페이버 Orca Slicer가 결과가 나오는데요. 여기로 들어가십니다. 현재는 Orca Slicer의 official release가 일 점 구 점 일로 되어 있고요. 이 최신 버전에서는 Scarf Seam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액션으로 들어가 보시게 되면요. 이 액션 사항 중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리다 보면 여기에 seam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에 request 내용에 대한 링크는 제가 별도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요 아래쪽에 artifact라고 되어 있는 곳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는데요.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마우스 클릭이 안 되시는 분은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로그인을 해주고 와서 보면 이렇게 네, 하이라이트가 바뀌죠. 이때 나에게 맞는 운영체제의 파일을 클릭해 주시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네, 다운을 받아서 설치를 하게 되면요. 여기 Orca Slicer의 정보를 보게 되면 Orca Slicer 이 점 영 Development 버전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정식 버전은 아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어떤 버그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출력을 생각하시는 분은 향후에 정식 릴리즈가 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기 바라고요. 조금 도전적으로 먼저 이런 기능들을 사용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만 받아서 테스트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받아서 보게 되면요. 기존 버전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에 있는 것이 기존 버전의 네, 설정이고 오른쪽이 방금 전 다운받았던 Scarf Seam 기능이 있는 Orca Slicer입니다. 여기서 quality 부분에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Layer height 동일하고요. Line width도 동일합니다. 밑으로 내려보면요. 바로 seam 위치에 항목이 뭐가 더 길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딱 한 줄이 길어졌는데요. Seam gap하고 Roll base wipe speed 요 사이에 Scarf Joint Seam이라고 하는 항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None이라고 되어 있는 디폴트 상태로 하시게 되면요. 슬라이싱 결과는 기존에 했던 것과 완벽하게 동일하게 슬라이싱이 됩니다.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 보게 되면 시작점 그리고 끝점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런데 Scarf Joint Seam의 None이 아니라 Contour나 Contour and Hole 이 부분을 선택해 주게 되면 드디어 Scarf Seam이라고 하는 것이 작동을 하는데요. 이 둘의 차이는 중간에 구멍이 있을 경우에 구멍에 대해서도 seam 위치가 약간 튀어나오거나 그래서 간섭을 일으킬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거기에도 Scarf Seam이 적용되도록 하는 기능이 바로 Contour and Hole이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이게 왜 있냐 하면요. 우리가 보통 바깥쪽에 이런 seam 위치 때문에 이런 기능을 생각해 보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바깥쪽에 어떤 defect 형태로 보이는 seam을 없애기 위해서 외벽에 대해서 적용이 되는데 이 Scarf Seam으로 하게 될 경우에는 출력 시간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외형적인 모습의 seam을 제거하는 목적이라면 안쪽의 구멍 부분에는 그냥 일반 형태의 seam으로 하라 라고 하는 것이 Contour라고 하는 기능이고요. 그게 아니라 안쪽에 연결된 부분의 매끄러움을 보다 더 추구하고자 한다 하면 hole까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형태는 Contour를 선택하고요. Contour를 선택했을 때 팝업 창이 하나가 뜨는데요. 이 팝업 창의 내용을 잠시 말씀드리면요. Scarf Seam을 했을 때 자동적으로 설정이 바뀌는 부분에 대해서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 seam에서는 내벽부터 하고 그 다음에 외벽을 하는 거였다면 Scarf Seam을 하게 되면 외벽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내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외벽부터 할 경우에는 그러면 overhang 구간에서의 약간 취약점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를 한번 떠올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Wipe Before External Loop이라고 하는 이 기능이 disable, 꺼지게 됩니다. 이렇게 wipe 하는 것도 사실은 seam과 연관된 기능인데요. 이 Scarf Seam을 할 경우에는 이게 필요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외벽 속도를 줄이는데 얼마까지 줄이느냐면 오십 밀리미터 per sec, 상당히 줄여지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에 고속 쓰리디 프린터 외벽 속도가 보통 기본 설정이 이백 밀리미터 per sec거든요. 그래서 Scarf Seam을 위해서는 이렇게 외벽 속도를 손해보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랜덤이나 nearest seam position으로 사용하지 않도록 align이 기본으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적용해서 Scarf Seam 사용할래 말래, 그래서 yes를 누르면 Scarf Seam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Scarf Seam으로 하게 되면 몇 가지가 바뀌는데요. Scarf Joint Seam이라고 하는 밑에 하위 설정 항목이 다섯 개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 팝업 창에 있었던 것처럼 외벽의 속도가 오십으로 줄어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quality 밑으로 쭉 내리게 되면요. 벽을 형성하는 순서가 내벽, 외벽 순서에서 외벽부터 그 다음에 내벽 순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게 예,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seam 항목을 켜놓고요. 실제 슬라이싱을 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놓고 보면요. 어, 앞서서와 뭐 크게 달라진 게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언뜻 보면 어, seam이 여기 있고요. 그런데 요거를 올려보면요. 뭐 조금 다르죠? 네. 이렇게 뭔가 나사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 seam이 시작하는 부분은 어디 있느냐? 네, 바로 여기 보이시죠? 이쪽 선이 바로 seam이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네, 여기 선이 seam이 시작하는 부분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scarf joint가 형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앞서 scarf joint라고 하는 것은 시작하고 나서 끝나는 부분을 딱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경사를 줘서 한다 그랬죠? 그래서 내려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외벽부터 시작했는데 시작은 여기서 합니다. 그리고 시작하고 나서 한 바퀴를 돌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경사가 되는 거죠. 이 경사면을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다듬는데요. 네, 이 부분이 네, 중복해서 두 겹이 이렇게 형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scarf length라고 하는 이 부분에 이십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거리를 길게 해주게 되면 이 scarf joint의 경사가 더 완만하게 이렇게 형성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있는 start height라고 하는 것은 이 처음 시작을 갖다가 높이를 어떻게 줄까라는 건데요. 해보니까 별 의미가 없더라고요. 무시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에 있는 round entire wall 이라고 되는 거는 전체 외벽이 scarf joint가 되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지금은 여기 시작점부터 끝에까지 이십 밀리미터가 떨어지도록 설정이 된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여기가 백 밀리미터면 백 밀리미터, 백이십 밀리미터면 백이십 밀리미터가 이렇게 scarf joint가 되도록 하는 건데요. 클릭을 하고 슬라이싱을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여기서 시작을 하죠.
여기 굉장히 얇게 나오는 거는 사실은 여기까지 얇고 여기서 두꺼워지고 이런 게 아니라 서서히 경사를 주면서 압출량을 늘려가는 방식, 그러면서 Z 높이가 조금씩 올라가는 방식으로 이 선폭을 만들어내는데, 이 미리 보기 시뮬레이션의 연산 문제로 인해서 여기까지는 또 얇게, 그리고 여기서부터 정상 두께처럼 나오는데 실제로는 폭은 동일하게 하면서 점차 높이가 올라가는 이런 방식으로 이 형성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형성했는데 한 바퀴를 쭉 돌고 나서 여기까지 서서히 경사로 올라오다가 한 바퀴를 더 돌립니다. 네, Scarf seam이라고 하는 거는 경사로 만들어져 있는 그 부분을 갖다가 scarf joint로 다시 한번 이렇게 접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요. 외벽을 한 바퀴가 아니라 그 scarf joint 거리만큼 더 돌게 되겠습니다. 만일 전체 벽을 scarf joint로 한다라고 하면 외벽이 두 바퀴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외벽 속도가 오십으로 확 줄었는데 한 바퀴가 아니라 두 바퀴를 돌리기 때문에 동일한 형태의 동일한 벽 두께 infill density 에서 출력 시간이 늘어난다고 하는 것이 이 scarf joint seam을 사용할 때 한 가지 염두에 두셔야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scarf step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몇 가지 변경해 가면서 했는데 차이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 설정의 정체를 알아내신 분은 간단하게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Scarf joint for inner wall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체크를 하고 슬라이싱을 하게 되면요, 안쪽을 한번 볼게요. 한 바퀴, 두 바퀴를 돌고 나서 이렇게 돌아갈 때, 네, 안에 있는 내벽도 scarf seam이 적용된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한 바퀴가 아니라 동일한 위치를 갖다가 두 바퀴를 이렇게 돌게 되죠. 안쪽도 이렇게 scarf seam 형태를 형성하자 라고 하는 게 바로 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여기 기본 설정이 있는 대로 그대로 한번 출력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scarf length를 이십 밀리미터로 해서 그냥 디폴트로 출력을 한 거죠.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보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scarf joint 구간이죠. 이렇게 출력한 결과입니다. 네, 그렇게 했을 때 초기에 있는 여기에 seam의 시작점은 사실 많이 줄었습니다. 일반 seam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도드라져 보이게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여기는 seam이 거의 안 보이죠. 그래서 scarf seam이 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인 게, 이게 이십 밀리미터라고 했죠. 이십 밀리미터 떨어져 있는 부분에 보면 붙는 부분이 이렇게 seam 형태가 나타납니다. 네. 그래서 scarf seam이라고 하는 기능은 있지만 이게 만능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도 어떻게 하면 좀 더 scarf seam의 seam을 사라지게 만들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연구한 분이 계셨는데요. 프린터블즈에서 이 scarf seam에 대해서 좀 파셨던 분이 올린 글입니다. Scarf seam을 사용하기 위한 가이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분이 여러 scarf seam에 대한 조건들을 변경하면서 이렇게 써봤더니 Scarf seam을 통한 seam이 많이 줄더라 라고 하는 것을 정리해 놓으셨습니다. 첫 번째로는 벽 속도를 낮추는 겁니다. 예, 지금 오십으로 낮췄는데 외벽 속도를 낮출수록 훨씬 더 좋다라고 얘기했고요. 두 번째로는 외벽의 선폭, 선 너비를 넓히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영 점 사 노즐을 사용하게 되면 영 점 사가 선폭으로 지정이 되는데요. 꼭 영 점 사나 뭐 영 점 사 얼마 이게 아니라 영 점 육 정도까지 넓히게 되면 좋다라고 하는데, 이 이유는 scarf seam에 처음 시작하는 부분은 압출량이 굉장히 미세한 가운데 점차 점차 압출량을 증가하면서 형성하게 되는데, 미세한 압출량을 컨트롤하는 게 기기 성능 한계 때문에 어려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선폭을 넓히게 되면 동일한 높이로 올라갈 때 일 점 오 배 정도는 높아지죠. 그래서 좀 그 부분에 이점이 있다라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layer height를 영 점 이로 많이 하는데 그것보다 높이 할수록 앞에서 선폭을 갖다가 영 점 육으로 높인 것과 마찬가지로 layer height 상승도 이런 압출량 에러를 방지해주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해보니까 내벽, 외벽, 내벽 이 순서로 하는 게 어, 좀 더 잘 나왔다 라고 얘기합니다. 앞에서 제가 잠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 외벽부터 하게 되면 overhang 구간에서 약간 이슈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부분의 이슈를 해결하면서 또 출력 퀄리티가 잘 나오게 하는 이 방식이 이거라고 지금 어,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Extrusion Rate Smoothing이라고 하는 기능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액선 카본 프린터에 삼백을 넣고 했다고 하는데요. 이건 프린터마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적용하는 사람 각자가 한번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최저값을 찾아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담 이분이 제안한 이 설정값을 가지고 그대로 적용해서 출력을 해보았습니다. 네, 이게 기본 디폴트 상태에서 출력을 한 거였고요. 예, 아담 그분이 어, 제안해 준 내용대로 한번 출력을 한 겁니다. 첫 번째 여기 시작하는 네, scarf joint 시작하는 부분은 비슷한데요. 이렇게 조금 돌려보면요. 이쪽 부분이 조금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쪽 부분이 여기 약간 손으로 만져도 좀 거칠거칠해요. 근데 여기는 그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리고 어, 모습으로 보이는 것도 좀 더 깔끔한 형태로 이렇게 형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일반 seam보다는 많이 개선된 걸 볼 수가 있긴 하지만 어떻게 하면 이런 부분까지 좀 더 줄일 수 있을까 음, 생각을 하다가 앞에서 entire wall, 그러니까 전체 외벽에다가 다 scarf joint를 만드는 그 설정을 켜보자 해서 출력을 했는데 그렇게 출력한 결과가 바로 얘였습니다. 얘, 얘 한번 보면요.
와, 이 이십 밀리미터로 했을 때는 이 시작점과 또 scarf joint 끝나는 점, 특히 scarf joint 끝나는 부분에서 이렇게 티가 좀 많이 났었는데요. 이거는 여기가 시작점이자 여기가 끝나는 점인데 오히려 뭐 이렇게 이십 밀리미터로 한 것보다 훨씬 그 양상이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면 네, 이 부분 하나밖에 없죠. 네, 여기입니다. 이 부분 하나인데 기존에 일반 seam으로 했을 때와 비교했을 때 확연히 줄어든 이 seam의 형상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놀랍죠? 네, 이렇게 오늘 scarf joint seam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출력 생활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멤버십 가입 덕분에 이런 영상들을 꾸준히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멤버십 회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북리지였습니다.